지금 새로 이제 구입을 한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이겠네요. 지금 심는 게 맞겠지? 노란색 있고, 노란, 이렇게 다 똑같은 것 같지? 느낌이? 아, 몇 개씩 산 거야?
3개씩 15종.
아, 3개씩?
네.
오, 얘는 거즘, 분홍, 아니, 분홍이 한다. 보라색. 또 이렇게 꽃을 기어이 또 달아놨구나. 접목을 한 건가? 느낌에 접목을 한 것 같다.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잘라놓은 거 보면 여기 접 붙이고, 그러면 접을 갖다 지금 하나만 붙였다는 얘긴데, 굉장히 해외에서 비싼 애들은 접을 한 3개까지 붙여가지고 보인다 하더라고. 이렇게 됐을 때 얘를 심을 때 이제 어떻게 심냐가, 심을 때 이걸 여기 이제 요 위에 올라오게 심으면 그럴 건지 아니면 묻을 건지 그런 고민을 좀 해보긴 해야 돼. 묻으면 이제 요 옆에서 나오는 것도 이제 그 일종의 이제 서커처럼 옆으로 이제 가지들이 올라와서, 근데 이제 묻어버리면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이 또 그 눈이 틀 수가 있으니까, 그래서 지금 딱 요 높이 맞춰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데, 그랬을 경우에 요거에 이제 접이 하나만 붙어 있으니까는 이제 그게 이제 좀 불안한 거지. 좀 그런 애로사항이 있더라고. 얘들은 아마도 얘가 지금 오리지널로 온 거고, 얘가 아마 그쪽에서 지금 오리지널로 왔지 않았을까 싶고, 얘는 지금 아래가 이렇게 크잖아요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지금 여기에 이제 눈이 하나만 들어간 거지. 그러니까는 사실 좀 다르지, 퀄리티가. 사각 화분이 있나 보다. 이런 사각 화분 우리도 되면 좀 찾으면 괜찮겠는데, 사실 이게 크기가 적당하지 않아요?
네, 근데 박지수 대표님네도 이거 쓰시는데 수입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
그래도 국내 걸 써주는 게 맞겠지? 그래서 좀 묘의 차이가 좀 있긴 있다 싶어. 같은 가격이었을까? 그랬겠지 또.
네, 조금 차이 나요. 15,000원에서 2만 얼마까지.
아무튼 그래도 이 라벨을 갖다 하면 이제 어쨌든 공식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편이 됐었나 보구나. contract이 이제 제대로 맺어져 있는 거가 보네. 아무튼 이걸 잘 키워서 그냥 고민이야. 이거 어떡하지? 이거를 어느 높이까지 심을 것인지, 이게 이제 되게 요 아래로 심을 건지 여기까지 심을 건지.
그냥 서커 올라오는 거 잘라준다고 생각하시고 위까지 덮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좀 깊게 하는 게 맞겠지. 내가 생각할 때 좀 그럴 것 같아요. 불안해도. 예, 그런 생각이었습니다.